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요, 파주에서 왔습니다. 차주분이요, 방앗간을 하는 마술사예요. 되게 이력 특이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차만큼 차주도 상당히 튑니다. 이 차량은 아반떼 N이고요. 무려 이천이십이 년형 신차에다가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튜닝 비용을 썼어요. 근데 차주분이 뭘 양손 가득 들고 오셨어요. 일단 만나볼게요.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네.
어, 우리 차주분이 되게 표정도 밝으시고요. 일단은 마술사예요.
네.
어, 어떤 걸 하는 마술사인가요?
어, 일단은 풍선쇼나 아니면 이제 비둘기 그런 걸 많이 하는 공연자입니다.
네. 우와, 그런데 방앗간을 하신다고.
네.
잠깐만, 지금 혹시 이거 주유를 위한 참기름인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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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험한 거 유튜브에서 본 것 같긴 한데, 아, 방앗간에서 주로 어떤 걸 만드나요?
그쵸, 그쵸? <laughs> 저희는 이제 참기름하고 이제 고춧가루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
식당에다 많이 납품을 하고 있어요.
아, 오늘 혹시 저 주시려고.
그렇죠. <laughs>
여러분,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이렇게 소면 싹 해가지고 참기름 쫙 해가지고 김치 송송송 썰어가지고 따다다닥 하면 맛있는데, 저는 솔직히 살면서 좀 모르는 감정이 있는데 입맛 없는 거랑 잠 안 오는 거, 아니 입맛이 왜 없어? 나 이해할 수가 없어. 우리 차주분이 이력도 특이하지만 또 다이어트 이력도 엄청나다고요.
아, 네. 원래는 제가 그전 몸무게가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는데 거의 지금 한 오십 킬로그램에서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뺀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사십칠 킬로그램거든요. 제 하나 반이 나간 거예요. <laughs> 와, 뭘로 그렇게 뺐어요?
일단은 식단 조절, 그리고 이제 계속 운동, 예, 그런 걸로만 계속.
어. 아, 다이어트는 진짜 그냥 식단과 운동이 정석이구나. 그리고 요거는 삐까네요.
네.
삐까!
삐까!
이거는 왜 가져오신 건가요?
<laughs> 어, 삐까가 무사하게 완치가 될 수 있도록 기원을 하는 마음으로.
아, 진짜 여러분 혹시 곰팡이 영상 못 보신 분들, 네, 삐까에서 버섯이 자라고 있어요 영상 정말 추천 영상. 차가 어떻게 그렇게 되냐?
그러니까 저도 보고 놀랐습니다. <laughs>
자, 파주에서 방앗간을 하는 마술사가 찾아주셨습니다. 보통 신차 사면은 튜닝 많이 안 하는데 튜닝을 이렇게 많이 했어요.
네.
이유가 있나요?
모임을 한번 나갔는데 다 똑같더라고요.
네. 아, 그치.
그래서 난 멀리서 봐도 내 차다 라고 하고 싶어서.
아, 튀어야겠다.
예.
자, 지금 데칼이 전면에도 그렇고 옆면에도 그렇고 상당히 튀는데 이게 어떤 컨셉인가요?
어, 이제 처음에 아반떼 N 나왔을 때 이제 데몬카 형식의 컵카 형식의 스타일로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그거를 이제 조금 변환해서 만든 겁니다.
아, 정말 막 이제 막 그냥 트럭 들어가도 될 것 같은 포스를 뿜뿜 뽐내고 있고요.
네.
네, 앞쪽에는 이렇게 포인트 데칼과 번호판 가드 간단하게 보실 수 있고요. 옆쪽도 컨셉 데칼 보시면 됩니다. 이 차는 윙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바로 뒤로 가시죠. 뿅!
뿅! <laughs>
<laughs> 잘한다. 와, 여러분 배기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원래 아이엔 자체가 배기음이 기가 막혀요. 얘 같은 경우에는요, 직관 파이프를 삽입해놨는데 요거는 구변이 필요 없는 튜닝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아우 그냥 팝콘이 시원하게 터집니다. 자, 뒤쪽이 강력한 이유는 이 swan wing 때문일 텐데 요즘 이 swan neck이 약간 대세긴 해요. Swan neck, 그러니까 백조목처럼 요렇게 휘어 있다는 건데 요게 지금 대세고, 아, 차주분 뭐 하시는 거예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풍선 만들려고요.
풍선만. 그래, 우리 차주분이 풍선 아트와요 비둘기를 전문으로 하는 마술사, 법사 아니야 법사. Fireball 막 이런 거 쏘고 막. <laughs> 아니, 이거 풍선 아트는 언제부터 한 거예요?
한 오 년 됐어요.
오 년.
네.
그럼 방앗간은요?
방앗간은 지금 차린 지 한 이 년 다 돼갑니다.
어? 마술사가 왜 방앗간을 차린 거죠?
아프게도 코로나 때문에.
아, 그래. 이런 행사 쪽에 있으신 분들은 사실 코로나가 진짜 힘든 시기였거든요. 근데 또 요즘 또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고 있다 보니까 너무 속상. 어머, 어떡해. 우리 강아지 커플이야. 어, 개새끼도 커플인데. 아, 들렸어요? 마음으로 속으로만 생각했는데. 자, 우리 차주분 멀리 파주에서 와주셨습니다. 촬영해보니까 어때요?
되게 재밌어요. <laughs>
<laughs> 아, 이제 막 참기름이랑 들기름도 막 들고 오셨거든. 그래갖고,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이 이벤트 업계에 있으신 분들이 정말 어려운 시기 빠져나오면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우리 차주분 밝은 모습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실내로 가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뿅! 뿅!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는 일단 미러 볼이 은하수 라이트가 기가 막히네요. 그냥 번쩍번쩍 아주 난리가 났어요. <laughs> 자, 오늘의 차주는 굉장히 밝은 모습이, 유쾌한 모습이 특징이었어요. 이런 유쾌한 일상을 브이로그로 담아서 유튜브를 시작했대요. 지금 구독자가 칠십오 명, 칠십오 명, 우리 백 명 넘기는 게 차주의 목표라고 합니다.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즐거운 티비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출연해주신 차주분 파주에서 하루 전날 와가지고 근처에서 주무시고 오셨대요. 진짜 힘든 걸음 해주셨습니다. 이아나의 튜닝 끝판왕 실버 스티커 선물로 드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오버샤인에서 나온 프리미엄 코트입니다. 굉장히 편안하고 빠르게 시공하는데 효과는 대박. 특히 광내는데 귀찮으신 분들 고체 왁스 문지르려면 힘들잖아요. 날도 더운데 얘는 그냥 깨끗하게 차 세차한 다음에 물기 있는 상태에서 칙칙 뿌려. 그 다음에 이제 헹구고 나면은 어우, 연잎 효과가 기가 막혀서 사실은 제가 예전부터 사용을 하고 몇 번 보여드렸거든요. 이번에 우리 오버샤인에서 또 차주분들께 선물로 드리라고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친한 분, 친한 분, 그러니까 오빠 찬스. <laughs> 자, 이아나의 튜닝 끝판왕 여러 차주분들의 차량 협찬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선물 구하러 다니느라 쉽지 않은데 항상 선물 흔쾌히 내어주시는 대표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파주에서부터 달려온 차주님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즐거운 드라이빙 라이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앗간도 대박나시고요. 빨리 코로나 잘 잦아져서 마술사로도 더 많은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차량도 튜닝 끝판왕 주인공 될 수 있어요. 카톡 seulbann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안녕. 뿅!